아침마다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을 마신다면 내 몸은 어떤 변화를 경험할까요? 기름이라고 하면 왠지 느끼하고 살이 찔 것 같고 건강에 좋지 않다는 생각이 먼저 떠오르죠. 그런데 이 기름은 달라요. 수천 년 동안 지중해 사람들의 식탁을 지켜온 몸이 고마워하는 기름, 바로 올리브오일이에요. 저도 한때는 기름을 무조건 피했어요. 샐러드에 조금만 뿌려도 죄책감이 들었고 볶음 요리를 할 때면 기름이 두려웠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런 문장을 읽었어요.
기름에도 영혼이 있다면 그건 아마 올리브오일일 거야.
이 말이 마음을 스쳤어요. 그래서 그날부터 아침 공복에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을 마셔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낯설었어요. 입안이 미끄럽고 약간 쌉싸름했어요. 하지만 삼 주쯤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어요. 속이 편안해지고 변비가 사라지고 피부가 맑고 촉촉해졌어요. 왜 올리브오일이 특별할까요? 그건 이 기름이 단순한 열량 공급원이 아니라 몸속 세포를 보호하고 회복시키는 천연의 치료제이기 때문이에요. 첫째, 올리브오일의 주성분은 단일불포화지방산, 특히 올레산이에요. 이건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높여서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줘요. 결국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죠. 둘째, 폴리페놀과 비타민 이가 풍부해요. 이 두 가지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에요. 우리 몸의 세포가 늙는 속도를 늦춰주고 피부를 탄력 있고 윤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올레오칸탈엘이라는 천연 항염 성분이 있어요. 이건 진통제 이부프로펜과 비슷한 작용을 해요. 몸속 염증을 줄이고 근육 통증이나 피로를 완화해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리브오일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중에도 도움이 되고 식사 후 혈당 급상승을 막아줘요. 그럼 언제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공복이에요. 하루를 시작하기 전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올리브오일 한 큰술을 넣어 마셔보세요. 레몬즙을 몇 방울 떨어뜨리면 소화가 더 잘 되고 맛도 훨씬 부드러워져요. 이렇게 하면 장의 움직임이 자연스러워지고 속이 편안해지며 간이 부드럽게 활성화돼요. 점심에는 샐러드에 올리브오일을 드레싱처럼 뿌려보세요. 기름진 드레싱보다 훨씬 가볍고 음식의 풍미가 살아나요. 저녁엔 따뜻한 밥 위에 한 숟가락 혹은 구운 채소 된장국에 살짝 둘러보세요. 은은한 향과 함께 몸이 진정되는 느낌이 들어요. 주의할 점도 있어요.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은 백팔십 도 이상 가열하지 마세요. 고온에서 영양소가 파괴되고 향이 사라집니다. 따라서 볶음이나 샐러드용으로 사용하고 튀김엔 퓨어프유 혹은 포마스 포마스 올리브오일이 좋아요.
또 하루 섭취량은 십이 큰술이면 충분해요. 건강에 좋다고 너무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쌓여 오히려 체중이 늘 수 있어요. 올리브오일을 마시는 건 단순한 식습관이 아니에요. 몸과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는 의식이에요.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창가에서 한 숟가락의 황금빛 기름을 천천히 마셔보세요. 그 한 숟가락이 하루의 리듬을 바꾸고 몸의 목소리를 되살리는 시작이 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건강을 위한 현명한 습관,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한 스푼과 함께 활기차게 시작해보세요. 분명 작은 변화가 가져다주는 놀라운 기적을 몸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매일 아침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한 스푼으로 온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챙기세요. 여러분의 삶이 더욱 건강하고 풍요로워질 것입니다.